LJ비뇨기과는 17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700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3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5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100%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LJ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3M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비뇨기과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음. 세계적 국제 해외 학회에 3M 음경 확대술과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에서 발표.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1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3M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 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3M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Western Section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multilayer 박리법 발표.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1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